안녕하십니까. 지금 저녁에 뭉치랑 아 요리를 했어요. 요리. 뭉치 뭉치 찾는 사람도 많고, 어? 뭉치 오늘 많이 돌아다녔어요. 네. 응? <laughs> 자, 뭘 했냐면은 어, 이렇게 요리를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네. 맛있게 보입니까? 지금 다 쟀어요, 이걸. 어, 여기 보면은 어, 소금하고 후추. 네. 그 다음에 마늘 조금 빻아가지고 네, 이렇게 했어요. 어. 내일 일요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어, 김민서 장구, 어, 야외 실방을 하죠. 야외 실방. 어, 강원도 홍천 공작산 계곡 게르마늄 어, 약산수 나오는 원천에서 어, 합니다. 김민서 장구 또 약산수 어, 그 회사 회장님 부부, 그 다음에 긍사님, 어, 저, 그리고 출연 가수는 복희 가수, 그리고 우리 뭉치. 뭉치 빨리 와봐야지. 뭉치 빨리 와. 빨리 이리 와. 뭉치 빨리 와야지. 어. 아유, 빨리 와야지. 어유, 뭉치 말도 잘 들어요. 어, 뭉치도 내일 가는 거야. 어? 뭉치도 물을, 약산수 물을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뭉치가 콧장댕이가 반질반질해요. 네. 뭉치도 약산수를 먹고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됩니다. 어. 어, 이 요리는 저 어, 스테이크, 스테이크 뭐 종류 많죠. 뭐 티본, 채끝, 뭐 살치살 이런 채끝이 있는데 이거는 어, 안심 스테이크입니다. 안심. 음, 안심은 지방이 거의 없어요. 기름이 어, 심줄도 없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예. 흔히 말해서 입에서 살살 녹는다고 표현을 하죠. 네. 내일 하여튼 맛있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 오후 두 시에 예, 많은 분들 와서 응원해 주세요. 또 선물도 푸짐하게 준비하겠습니다. 아, 뭐 요즘 다들 어렵죠. 어려운 시기지만 뭐 조그만 작은 나눔이라도 할 수 있는 어, 유튜브가 돼야 되고, 또 김민서 장구 채널이 오랫동안 네, 소년 소녀 가장 돕기라든가 네, 어려운 네, 주의 많이 베푸는 채널입니다. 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